메모리얼데이가 끝나고 재개된 미국 금융시장에 많은 변화가 나타났는데요. 향후 증시를 비롯해 금융시장에 중요한 의미가 있는 만큼 오늘은 이 문제를 집중적으로 분석해보는 시간 마련해봤습니다. 한국경제신문 한상춘 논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자, 메모리얼데이를 마치고 미국 증시 돌아왔는데요. 3대 지수 혼조세로 거래를 마쳤었죠. 특징적인 부분부터 짚어주시죠.
네, 홍앵커 오늘은 방송하기 좀 힘드시죠?
<laughs> 예, 맞습니다.
이렇게 재료가 이렇게 많지 않아서 이렇게 새벽까지 애쓰시는 모습에 대해서 감사드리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아닙니다.
사실 어제 우리 후손 세대 한국 경제라든가 증시를 이렇게 우리 선배님들이 굉장히 이렇게 이끌어 왔는데 이거를 좀 잘 넘겨주지 않느냐 하는 측면에서 메모리얼 데이 때 각종 위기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예.
사실 제가 개인적으로는 방송하는 게 우리 시청자분의 돈을 많이 버는 차원이다. 비관론보다는 좀 낙관 쪽에 치우쳐서 방송한다 하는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그 메모리얼 데이 끝나고 재료가 되게 큰 재료는 없습니다. 시장에 미치는 재료.
예.
근데 예정된 일정은 큰 일정은 있습니다. 뭐 아시겠습니다는 30일 날 미국의 1분기 이렇게 잠정치가 이렇게 발표되고요. 다음 날은 4월 이 월별 지표죠.
예.
통화정책 잣대가 되는 PCE 물가지수가 이렇게 발표되고, 그리고 잘 알려지지 않았습니다는 24년 만에 미 재무부 주관으로 buyback 계획이 대대적으로 추진합니다.
예.
이런 그 된데요. 사실은 큰 지표라든가 큰 행사가 앞에 있어서 그런지 오늘 메모리얼 데이가 끝나고 난 오늘 증시는 재료가 없다 할 정도로 굉장히 이렇게 방송하기조차도 좀 어려운 이런 상황이 됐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예.
오늘 시장에서는 당연히 이제 관심은 사실 엔비디아죠. 그래서 오늘도 엔비디아가 일론 머스크 얘기도 있으면서 그래서 엔비디아가 아주 오늘 급등했는데요.
예.
그런 측면에서 나스닥 지수만 오늘 나홀로 그 상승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그 일론 머스크의 그 회장의 엔비디아 관련돼서 주가를 끌어올렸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예.
그 문제 관련해서 잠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그래서 시청자분도 뭐 기억이 나시겠습니다는 제가 홍앵커에 엔비디아를 계속해서 사시겠느냐 아니면 다른 대체 수단을 가시겠느냐, 이게 월가의 최대 화두가 되고 있다 하는데요.
<laughs> 예.
홍앵커께서는 사실 그 엔비디아에 대해서 전향적으로 얘기했습니다는 그런 시각대로 지금 엔비디아발 나스닥의 나홀로 상승, 소위 랠리라는 표현이죠.
예. 그렇죠.
그래서 엔비디아발 랠리가 지속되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겠습니다.
자연스럽게 글로벌 자금의 쏠림 현상은 자연스럽게 엔비디아라든가 인공지능에 쏠릴 수밖에 없죠.
예.
그러다 보니까 테슬라라든가 이런 측면은 월가에서는 엔비디아가 주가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결국 테슬라의 시련이 있지 않느냐.
음.
그러다 보니까 여기 민감한 오늘 일론 머스크가 엔비디아라든가 이런 쪽에 사실 예경계 화두가 됐던 이런 상황이다 이렇게 됐습니다.
예.
또 하나 관심은 이더리움 가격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더리움이 현물 ETF 승인인데요. 현물 ETF의 승인을 위한 뭐 거래라든가 value 차원의 기반은 조성되지 않은 상태에서 이 바이든 정부가, 바이든 대통령이 사실 지금 대선을 앞두고 여론조사 결과가 좀 안 좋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한 문제도 다시 정치적 문제가 결부된 게 아니냐 하는 쪽에 얘기가 있었습니다는
음. 예.
비트코인의 그 상승하는 모습 볼 때 그래서 이더리움은 더 이렇게 바이든 정부가 표심을 생각하는 게 아니냐 이런 쪽에 여겼습니다는 역시 시장 여건이 조성되지 못한 상태에서 이더리움 가격이 현물 ETF가 승인했는데도 불구하고 비트코인의 전철을 받고 있습니다.
음. 예.
그래서 비트코인 상승하지 않고 지금 6만 8천대인데요. 이게 7만 3천대까지 올라갔지 않습니까?
그렇죠.
근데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오늘 계속해서 흐르는 이게 가격이니까 지금 3,800인데요.
음.
오늘 이더리움의 장중에 보면 3,700대까지 이렇게 떨어졌습니다. 지금 조금 회복된 상태에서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는 그래서 이더리움의 현물 ETF 관련해서 이더리움 가격이 그렇게 많이 올라가지 않는 것도 오늘 장세에서 하나의 특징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렇죠. 음. 음. 알겠습니다. 자, 증시의 전반적인 특징들을 살펴봤는데요. 3대 지수 가운데 하락폭이 가장 컸던 건 다우지수였었죠. 자, 이제 곧 있으면 앞서도 얘기해 주셨지만 1분기 GDP 잠정치가 발표되는데요. 혹시 투자자들이 좀 의식하는 게 아니겠습니까?
네, 원래 그 사실 미국의 그 분기 성장률은 세 번 발표한다는 거 아시죠?
예.
그래서 분기가 끝나고 첫 달에는 어드밴스 속보치, 그다음에 두 번째는 포텐셜 잠정치, 마지막 파이널 이렇게 발표했는데요.
음.
올해 1분기 첫 올해 성장률에 불구하고 속보치보다 잠정치가 더 관심이 되는 게 하나의 이례적 현상이다 이렇게 보이겠습니다.
예.
왜냐하면 1분기 성장률의 속보치가 발표됐었죠. 그때 1.6%에서 작년 4분기 대비해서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3월 달에 PCE 상승률이 예상보다 높게 나왔습니다.
음.
그래서 1분기 이렇게 성장률 속보치가 나오고 3월 PCE 상승률이 예상보다 높게 나오니까 스태그플레이션 우려가 돼 있었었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자, 잠정치에서 이것보다 더 낮게 나올 때는 지금 이제 예상이 한 1.3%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더 떨어지다 보니까 결국 스태그플레이션의 악몽이 속보치 직후 발표에 나오는 것이 아니냐 하는 쪽에 이렇게 낙인 효과가 있거든요.
음. 예.
그러다 보니까 다우존스가 민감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됐습니다. 다행인 것은 지금 31일에 발표되는 4월 PCE 상승률이 예상보다 지금 둔화될 거로 나오고 있죠.
예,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얘기하는 SG 악몽, 스태그플레이션의 악몽에서 벗어날 수 있겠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문제는 자, 물가 안정세는 된다 하더라도 성장률은 속보치에 더 떨어지지 않습니까?
예.
그러면 경기 침체 우려가 남아있는 거죠.
그렇죠.
그런 상태에서 경기 침체 우려는 장 막판에 우려가 좀 벗어나는 조짐 보면서 다우존스가 한때 300포인트 이상 넘게 떨어지다가 지금 장 막판에서는 100포인트 이상 반등에 성공하는 모습인데요.
예.
워낙 장 중반까지 떨어진 폭이 크다 보니까 마감 지수에서는 200포인트 넘게 떨어진 거거든요.
예.
그런 상태에서는 경기 침체 우려가 남아있는데요. 자, 2분기는 경기 침체 우려 이 부분은 연초부터 사실 마이너스 성장세까지 예상될 정도로 2분기 이후에는 성장률이 떨어질 것이다 하는 이 측면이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2분기 시점에서 1분기 잠정치가 성장률이 떨어진다면 그런 부분이 우려가 될 수가 있는 부분이거든요. 근데 지금 경기 침체라든가 경기 회복은 공식적으로 판별하는 기관이 전미경제연구소 NBER인데요.
예.
지금은 판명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디지털 시대에는 진폭도 커지고 이게 이제 변동폭이 진폭이죠.
예.
주기가 짧아지기 때문에 좀 지켜보는 가세입니다. 뉴노멀 환경이기 때문에 일단은 경기 침체와 경기 회복이냐 공식적인 판명은 안 된다. 그런 측면에서 자, 뭐가 지금 2분기의 성장률을 받쳐줄까 하는 측면에서는 어제 아마 홍앵커랑 그 우리 조민지 캐스터께서 애틀란타 GDP 나우의 2분기 성장률이 이거 3.5%로 떨어지긴 했지만 3.5%입니다.
예.
그러면 2분기의 잠정치, 1분기의 잠정치가 1.3% 떨어진다 하더라도 2분기에 3.5%까지 올라간다면 경기 침체 우려까지 이렇게 세그룹 악몽에서 탈피하고 경기 침체 우려에서 벗어난다면 다우존스 지수의 과민한 반응은 좀 올라가지 않겠느냐 하는 측면에서 오늘 장 막판에 주가가 다우존스 지수가 100포인트 정도 반등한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장에서는 엔비디아 얘기를 빼놓을 수가 없겠죠. 엔비디아 거의 7% 가까이 급등하면서 1,100달러마저 돌파했는데요. 제 일각에서는 일론 머스크가 쏘아올린 작은 공이다 <laughs> 이런 얘기들도 나오고 있고요. 자, 엔비디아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시는지요?
네, 뭐 엔비디아에 대해서 뭐 다들 아실 겁니다. 우리도 이 방송을 통해서 산업적인 측면에서 정착돼 있다.
예.
주식 분할돼도 테슬라의 전철을 받지 않을 것이다.
예, 그렇죠.
그리고 대만이라든가 대만인 사람들이 인공지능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대만의 신정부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할 거로 보는데 대만인들이 상당히 인공지능에서 활력이 두드러진다 하는 측면에서 엔비디아에 대해서 굉장히 이렇게 일부에서는 오늘도 이제 미국의 그 S&P 지수에 대해서 UBS는 5,600까지 끌어올렸어요.
예. 그렇죠.
근데 반면에 다른 기관들은 경계하는 그런 측면에서 가장 주가 되는 게 엔비디아의 주가에 대한 어떤 그 향방을 놓고 S&P 지수라든가 이런 측면에 나스닥 지수라든가 이런 전망하는 수준이 지금 특색이다 이렇게 보게 됐습니다.
RBC 같은 경우에는 뭐 예. 예.
그런 측면에서 산업적인 측면이라든가 이런 게 오늘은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오늘은 가장 하는 게 엔비디아는 일론 머스크 이렇게 올렸다 이렇게 하는데요.
예.
결과적으로 보면 두 가지 측면이지 않느냐 생각합니다. 하나는 이제는 1분기 실적이 이렇게 주가에 반영됐으니까 결국 기대치 하는 측면에서 보면은 사실 실적 가이드라인도 나왔으니까 액면 분할 문제가 아마 기대했지 않느냐 생각합니다.
음. 음. 그렇죠.
이렇게 주식에 대한 접근도 측면에서.
예.
그래서 테슬라가 액면 분할 이후에 아주 안 좋았지 않습니까?
음.
반토막 됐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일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사실은 테슬라의 전철을 밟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음.
이 액면 분할 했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이 업황에 대한 기대인데요.
예.
지금 측면에서는 사실 그 대만 신정부의 적극적인 AI 진원책, 그리고 대만 같은 경우에는 사실 대만인 사람, 화교인이라고 얘기할 수는 없고요.
음.
대만 사람들의 독특한 이렇게 네트워크가 한민족 네트워크와 마찬가지로 아주 돈독한 입장이거든요.
예.
그런 측면에서 인공지능은 대만인의 역할이 굉장히 큰 역할을 하는데요. 그걸 함께 묻힌다, 힘을 발휘해서 시너지 효과를 발휘한다 하는 것이 대만 신정부의 새롭게 나오는 인공지능과 관련된 이런 지원책이거든요.
음.
그 핵심이 엔비디아, 젠슨황에 속해 있는 거거든요.
음. 예.
그런 측면에서는 오늘 기대를 반영해서 다른 업종들은 굉장히 떨어진데도 불구하고 엔비디아 주가가 상대적으로 상승폭이 크면서 나스닥 이렇게 나스닥 지수를 전체적으로 이렇게 끌어올렸다 이렇게 보게 됐습니다.
음. 음.
지금 차원에서는 월가에서 새롭게 나온 얘기는 오늘 그 머스크의 그 발언을 계기로 해서 엔비디아가 뜨면 뜰수록 테슬라의 실현은 본격화될 것이다.
예.
이 용어가 새롭게 나왔다 이렇게 보게 됐습니다.
어. 예. 방금 전에 얘기하신 엔비디아가 뜨면은 테슬라의 실현이 본격화된다. 이게 어떤 의미인지 궁금한데요. 실제로 뭐 주가를 봐도 엔비디아는 계속 오랫동안 테슬라는 뭐 정체되거나 빠지기도 했었죠.
네, 그렇습니다.
어떤 의미를 갖고 있죠?
네, 지금 이제 결국 이렇게 월가에서 보면 내일 말씀드리겠습니다는 국채시장에서 자금이 한 20조 이상 풀리거든요.
예. 음.
그러면 여름철에 서머 랠리가 온다면 유동성 성격을 갖고 있다. 그 유동성 측면이거든요. 근데 중앙은행 이 측면에서는 사실 지금은 전체로 인플레 잡기 위해서 긴축 국면이죠.
예.
긴축 국면인데 자, 유동성 측면에서는 중앙은행 창구에서 나오는 돈을 hard money, 본원 통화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이 통화는 계속해서 감소되는 상황이거든요. 인플레 잡기 위해서.
예.
그리고 지금 경제 활력 지표는 국가마다 차이가 있긴 합니다는 통화 유통속도라든가 통화 승수는 자꾸 좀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럼 시장 전체의 유동성은 자꾸 줄어든다는 얘기거든요.
예.
그런 측면에서 글로벌 유동성이 신규로 창출되지 않고 남아있는 상태에서 자꾸 투자하니까 남아있는 자금 같은 경우에는 엔비디아 쪽으로 전부 쏠린다면, 자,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 전력이라든가 이런 측면에서 많은 자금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예.
그런 측면에서 지금 딱 이렇게 신기사 입장에서 자금을 준다 이렇게 하면 결국 지금 인공지능과 엔비디아 이외에는 줄 곳이 없지 않습니까? 그죠? 아마 그렇게 시청자분도 그렇게 추론하실 겁니다.
예.
그러면 테슬라 입장은 뭘까? 테슬라는 아직 이렇게 상품의 성장 단계를 볼 때에는 아직도 자금이 개발이 필요한, 개발 자금이 필요한 시점이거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스페이스X라든가 이런 게 개발하고 대중화될 때는 아직도 개발이 필요하거든요.
예.
근데 엔비디아가 액면분의 10분의 1, 그것도 10분의 1 해가지고 본인들은 3분의 1 하는데 자금을 다 빨아간다. 그러면 테슬라에 들어올 때든가 테슬라 그룹 계열사 있잖아요. 스페이스X가 들어올 자금들은 상당히 적은 거죠. 그러면 일부에서 월가에서는 아주 극단적 표현으로서 쭉쟁이가 되지 않느냐, 쭉쟁이가 되지 않느냐 이런 표현이 될 만큼 지금 그런 표현이 나온다고 보겠습니다.
예. 예.
그래서 오늘 월가에서는 엔비디아가 주가가 오르고 테슬라가 주가가 떨어지는 이런 측면에서 일론 머스크의 발언을 보면 엔비디아와 테슬라 비교하는 시각이 아마 나왔는데요. 결과적으로 보면 엔비디아가 주가가 상승하면 상승할수록 테슬라의 실현은 본격화된다. 이런 쪽이 우리 서학개미분들도 엔비디아라든가 테슬라를 많이 갖고 있으신데요.
예.
많은 시사점을 던져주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글로벌 금융시장에서 엔비디아와 함께 주목을 받은 또 다른 이슈죠. 엔달러 환율 다시 157엔대로 올라섰습니다. 사실 그 당시에 150엔대 초반대로 떨어졌을 때 이게 하락세가 지속되진 않을 것이다 이렇게 진단해 준 걸로 기억하고 있는데요. 실제로 바로 또 이렇게 올라섰네요.
네, 그렇습니다. 오늘 시장에서는 달러 인덱스는 떨어졌습니다.
예.
<clears throat> 그만큼 이제 약세가 됐다는 얘기죠. 나중에 이제 보여주겠습니다. 104대로 떨어졌습니다.
예.
그러면 이론적으로는 달러 약세니까 엔화 강세에 대해서 엔달러 환율은 떨어져야죠.
그렇죠.
근데 엔달러 환율 거꾸로 157엔으로 올랐습니다. 그래서 이 또한 지금 이 수치 자체는 어느로 잡으면 104엔대로 이렇게 잡고 있는데요.
예, 플랫하게 움직였죠.
네, 플랫하게 157엔대로 올라갔죠.
예.
그래서 <clears throat> 아시겠습니다는 이달 초에 <clears throat> 엔달러 환율이 160엔을 넘었거든요.
예.
시장 개입했지 않습니까? 시장 개입했는데요. 이때 시장 개입은 환율이 올라가는 것을 거꾸로 돌리기 위한 소위 smoothing operation이 아니라 속도를 조절한 게 아니라 피벗이었거든요. 그래서 이 직접 개입 이후에 엔달러 환율의 변동성이 상당히 이렇게 심했거든요.
예.
근데 이 변동성이 심하고 이에 과연 엔달러 환율이 어디로 갈 것인가 하는 측면에서 두 가지 자막을 보여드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는 엔화 위기로 갈 것인가, 하나는 intervention 통해서 엔화 안정적으로 갈 것인가 하는 측면인데요. 자, 오늘 뉴욕 환시에서 달러 index가 달러가 약세, 104엔대로 약세인데도 불구하고 엔달러 환율은 거꾸로 환율이 올라가서 엔화가 약세했습니다. 그래서 달러 약세와 엔화 강세가 돼야 되는데 달러 약세와 엔화 약세 동반 현상을 보이고 있거든요.
예.
그런 각도에서 보면 자, 다시 시장에 직접 개입인데도 불구하고 엔화가 강세로 먹히지 않고 약세가 되니까 엔화가 위기가 되는 게 아니냐 하는 이런 쪽의 시각이 우리 엔화 투자하시는 분들 많으니까 향후 향방과 관련해서 주목되는 상황이다.
예. 예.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엔달러 환율 계속해서 예의주시해야 될 것 같은데요. 사실 이렇게 엔달러 환율이 다시 오른다면은 일본 정부가 그동안 많은 개입을 했었죠. 사실 실탄만 소비한 게 아니냐 이런 우려가 현실화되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근데 그때 당시에 쇼와의 날이라든가 이렇게 법정보유에서 시장 개입을 휴장을 통해서 개입을 시켰거든요.
예.
역외 시장에서.
예.
그래서 이때에 그 약 14조 원 정도 우리 돈으로 썼는데요. 실탄만 소비하는 게 아니냐. 일본 경제 여건상 보면 그런 쪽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예.
결과적으로 보면 직접 개입한 거로 나오고 실탄은 한 14조 원 이상 썼습니다. 결과적으로 보면 지금 사실 엔달러 환율이 157엔 정도로 다시 올라오다 보니까 이렇게 실탄을 소비한 거 아니냐.
예.
그러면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실탄을 그렇게 많이 썼는데도 불구하고 엔저를 엔고로 돌려주지 못했습니다. 그럼 다음 수순은 뭘까 하는 측면이거든요.
예.
시장 개입도 먹히지 않는다. 그래서 월가 입장에서는 지금 엔달러 환율이 한때 개입 후에 152엔 정도 가서 이렇게 그때 당시에 엔화를 좀 대출하십시오. 이렇게 이제 소위 뭐라 그러죠? 물타기 이렇게 이제 권유하는 시각도 있었습니다는 다시 157엔까지 가니까 그때 당시에 물타기 했던 엔화 투자가 다시 손실을 더 홍이 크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그럼 다음 단계 뭐가 할 것인가 하는 측면에서 오늘 뉴욕 환시에서 일본 정부가 백기를 드는 게 아니냐, 백기 투항 얘기가 나왔거든요.
아. 예.
직접 개입했는데 간접 개입, 직접 개입고 실탄도 그렇게 많이 했는데 먹히지 않아? 157엔 닫아보니까 백기 투항 얘기가 나오는 거죠. 뭐가 하더라도 안 된다 하는 쪽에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죠.
예.
이런 측면에서 사실은 일본 내부에서도 아베파라든가 그 다음에 아베노믹스를 지지하는 일본 학자들 사이에서도 그때 당시에 개입하지 말라.
예.
지금의 수출 증대를 위해서 일본 경제를 마지막 바친 점을 감안해 볼 때는 그래도 아베파를 중심으로 해서 아베노믹스는 지속돼야 된다 하는 측면에 그때 개입에 대해서 굉장히 우에다의 개입이라든가 이런 측면에서 재무성 개입이라든가 이런 측면에서 굉장히 비판을 받았거든요.
예.
일본 내부에서는 이번을 계기로 해서 더 사실 아베파와 비아베파 간에 굉장히 논쟁이 심해질 것이다.
예. 예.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맞습니다. 실제로 지금 너무 급격하게 엔화 강세로 돌아서면은 일본 경제가 좀 위험할 수도 있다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 경제 여건이 지금 엔고로 가기엔 좀 어려운 상황입니까?
또 하나의 그 변수는 오늘 한국경제신문의 국제면에도 크게 썼습니다는 13년 만에 일본의 10년물 국채금리가 1%에 진입했습니다.
예.
사실 1% 진입하는데도 불구하고 13년 만에 일본의 금리가 올라가면 사실 그렇지 않습니까?
예.
엔달러 환율이 이렇게 거꾸로 떨어져 있죠. 엔화 강세되어 있죠.
예.
그래서 직접 해고 일본의 국채금리가 1% 13년 만에 올라간데도 불구하고 결과적으로 이렇게 엔화가 약세가 되는 데 측면에서는 일본 정부가 백기를 드는 게 아니냐 하는 쪽에 시각이 나올 수밖에 없다고 보겠습니다.
예. 예.
결국 왜 이렇게 일본이 시장 개입이라든가 국채금리가 13년 만에 1% 올라간데도 불구하고 엔화 강세되는 게 아니라 엔화가 약세됐을까?
예.
결국 경제 여건입니다.
아.
지금 아베노믹스가 마이너스 금리라든가 아베노믹스가 엔저가 10년 이상 됐으면 내수가 무너졌거든요. 그러면 이제 지금 상태에서 출구 전략 측면에서 금리도 올리고 그다음에 사실 직접해서 엔다가를 이렇게 한다면 결국 내수 수출마저 안 되지 않습니까?
예.
내수가 붕괴된 상태에서 내수 쉽게 회복되겠습니까? 이런 상태에서 아베도 아베파도 엔저를 지속해야 된다는 게 근본적 처방은 아니다 하더라도 내수가 무너진 상태에서 내수를 확보하기까지는 굉장히 시간이 걸린다는 얘기입니다.
예.
그러면 지금 일본 경제를 버티려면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결과적으로 보면 지난번에 1, 4분기 성장률의 속보치가 나는데 굉장히 안 좋게 나왔지 않습니까? 그런 상태에서는 그나마 버티려면 엔저를 유지해서 수출을 증대한다는 차원이거든요.
예, 그렇죠. 예.
그래서 결과적으로 보면 자, 엔화를 강세로 돌리는 것은 누차히 말씀드리는 환율에서 가장 기본적인 것은 펀더멘탈이거든요. 그래서 경제 여건이 받쳐주지 않는 상황에서 사실 무리하게 마이너스 금리 탈피, 그다음에 엔화 강세 쪽으로 유도, 이런 것이 시장에서 먹히지 않는다.
예.
두 번째는 시장 참여자들이 일본 정책 당국자보다 더 똑똑한 측면이 있습니다.
예.
환투기 세력들이라든가 이런 측면에서는 엔저 문제에 대해서 지금 베팅하는 시각인데요. 지금 환투기 세력들은 변화에 읽지 못하는 일본의 정부, 기시다 정부와 그다음에 집권당인 자민당 이런 보다도 더 경제 현실에 대해서 저 갑니다. 사실 그렇지 않습니까?
예.
우리 이제 한국경제미디어그룹을 전체 이끌고 있는 김정호 사장께서 왜 많은 비용을 들여서 이게 뉴욕에 아주 우리 훌륭한 에이스 기자들을 걷어 보내겠습니까?
그렇죠.
결과적으로 보면 시장이 아주 발빠른 뉴스를 우리 시청자분한테 이렇게 전해드리기 위해서 또 한국경제신문의 1등 경제신문에 유지하기 위해서 그런 쪽에 그 비용이 들어간 게 투자지 않습니까? 그럴 만큼 그렇게 센 타임으로 뉴욕 시장을 한국의 지금 시청자한테 전해주는 이런 상황이거든요.
예.
그러면 훌륭하시고 아무리 공부를 많이 하셨다 하더라도 경제 강요 입장에서는 공부를 아니지 않으면 시장에서 자, 시장을 이렇게 개입하고 과거처럼 시장에 개입했는데 안 돼?
음.
일본 정부처럼. 그러면 공부를 안 하면, 지금 현실 공부를 안 하면 시장에서는 반응을 안 한다는 얘기입니다. 시그널대로 반응을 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음. 예.
그런 걸 단적으로 보여주는 것이 일본의 지금의 모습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알겠습니다. 자, 마지막 질문으로 넘어가도 괜찮으신 것 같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네.
자, 다우지수 오늘 큰 폭으로 떨어지긴 했습니다만 월가에서는 오늘만 참아라라는 말이 나왔다고 하는데요. 이 얘기는 왜 나온 겁니까?
저도 이 얘기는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예.
오늘만 참아라.
음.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오늘 다우존스 지수가 장 초반에 한 300포인트 넘게 떨어졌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시장의 투자 심리가 많이 떨어지고 이러다 보니까 오늘만 참아라. 여기 이제 한때는 저게 저렇게 떨어진 겁니다. 이 장중 그래프죠?
예.
맞는데요. 장중 그래프.
맞습니다.
저렇게 떨어졌다가 장막판에 올라간 겁니다. 왜 그럴까? 바로 오늘만 참아라 이런 얘기했는데 그 얘기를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미국 시간으로 내일부터 24년 만에 재무부 주관하는 buyback 계획이 나옵니다.
음.
그럼 24년 전에는 어떤 buyback이 추진했을까 하면 2000년 3월서부터 2002년 4월까지 675억 달러를 buyback했습니다.
예. 음.
근데 그때 당시에 재정 흑자를 이용해서 국채를 줄이면 국채 이자를 나가지 않지 않습니까? 이런 차원에서 했습니다.
예.
근데 이번에는 이례적인 게 재정 적자가 누적되고 국가 채무가 누적된 buyback을 단행한다는 얘기거든요.
어.
그런 측면에서 보면 24년 만에 buyback 되면 결과적으로 Fed 입장에서는 금리 인하 시기 지연시켜 이렇게 한다 하더라도 사실 buyback 추진하면 그만큼 시중에 돈은 풀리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국채금리가 안정되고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계획된 거니까 한 165억 달러 정도 되는데요.
예. 음.
곱하기 1370원 하면 우리 돈으로 21조 원 정도거든요.
음.
21조 원 풀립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늘만 참아라.
음.
내일 실질적으로 어떻게 될지 굉장히 중요한 내용인데요.
예.
내일 자세하게 이것을 시작과 함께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간이 다 돼서 여기서 좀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관심은 지금 실물경제 중립금리가 R star 금리라 그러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근데 금융시장의 균형을 가지고 있는 게 R double star 금리인데요. R star 금리가 R double star 금리가 높은 것이 지금 금융 부분에 계속해서 문제가 생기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재닛 옐런이 재무가 주관해서 R star 금리를 얼마큼 내릴 것인가.
음.
이것도 향후 증시 향방 관련해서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다. 그래서 벌써부터 2023년 서머 랠리가 아니라 2024년 재무가 자금 풀린 상태에서 이렇게 유동성, liquidity market에서 유동성 랠리다.
음.
이런 얘기가 나온다.
어. 예.
내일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만 참아라 관련해서 더 추가적인 내용은 내일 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도움 말씀에 한국경제신문의 한상춘 논설위원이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